아니 아니라 그렇죠. 자 과연 그 대답은? 오페이거 촐랑되는 느낌. 시이한 아니야. 시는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 좋아. 좋아. <laughs> 아니, 우리 <오늘 웃음> 형 왔어? 바로 바로 기분 좋아? 왔어? 오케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. 시작. 어머 가벼워. 스타트는 관랑좀 비슷해요. 어머 가벼워. 스타트는 광희 씨랑 좀 비슷해요. <laughs> 예. 청춘군이 6살인데 어떻게 이렇게 연주를 잘하게 됐는지. 이유가 있어요? 청춘군의 선생님을, 아. 그리고 홍콩이나 위대한 서성군이랍니다. 아, 그 우와. 선생님이 나왔어요? 그렇습니다. 네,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저, 저, 어떻게 보면 신동육성 아, 프로그램의 아, 선생님이잖아요. 그래. 서성으로서 어떻게 보시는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글마. chúng ta đã có một, trong là... yêu là một số người phụ nữ đẹp trai, đẹp gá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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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đẹp 할수 있다고 하는데요. 네, 박수로 네, 그리고 터키 행정까지, 네. 프레이드로 정말 멋진 연주를 보여주셨습니다. 아... 자, 지금적으로 무대를 한번 만들어볼게요. 봉지가 네? 여기 좀 서줄 수 있어요? 어, 저기요? 여기 서주시고요. 점점 터키 행정을 쳐주시면 그 연주곡을 듣고 표정으로만 어떤 퍼포먼스 보여주시겠다고. 잠깐만요. 되게, 되게 네. 대신. 영원히 보시면서 이렇게 비로회복제 되길 바라면서 우리 선생님에게도 이렇게 선물을 받지겠다고 표정으로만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겠다 아니, 뭐 없는 거... 예 좋습니다 시작 하이, 하이 러으로 옆으로 둥둥둥 둥둥둥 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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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신했어요. 이 하고 싶고 떠오르진 않고 이게 아는지기니까 뭐 유명을 지르시네요. 칭구 <laughs> 예. 아! <laughs> 앞으로 또 스케줄 어떻게 돼요? 이달의메이 중국, 이탈리 응? 중국 그리고 미국 이렇게 스케줄이 잡혀 있다고 합니다. 아, 이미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아. 스케줄이 예. 아. 앞으로 꿈이 궁금합니다. 무슨 조할 것 건가? 지금 선생님처럼 그렇게 유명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런 좋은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. 네. 종중군이 네. 우리, 우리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. <웃음> <웃음>